어... 굿모닝입니다. 아, 오늘은 쉬는 날. 방이 너무 추워서 이 간혹 여기가 이쪽 방이 보일러가 잘 안 돼. 순환이 잘 안 되더라고. 보일러 밸브를 다시 물을 뺐다가, 그러니까 공기가 차는 거죠. 어, 이거 배수구 공기가 차면은 제 방이 순환이 안 되더라고. 물을 또 뺐다가 또 공기를 뺐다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는 카추뷰 <laughs> 아시는 분은 아시죠? 엄청 추워요. 영하가 거의 한 이십 도 이상 떨어지는 곳이고, 체감으로 따지면 한 삼십 도, 사십 도 바람 불면은 정말 그런 곳이에요. 추워요. 아, 추워. 오늘은 제가 또 운동을 좋아하잖아요. 댓글 보니까 또 식단 아침부터 저녁까지 어떻게 먹고 있는지 한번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원래 쉬는 날에는 저 식단을 안 해요. 쉬는 날에는 치팅 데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먹고 싶은 거 이렇게 챙겨 먹는데, 치팅 데이가 아니고 제가 평상시 먹는 식단. 원래는 아침 일찍 여덟 시에 아침 먹고 출근하는데 오늘은 쉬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은 거의 한 여덟 시간 정도 잔 것 같아요. 원래 기본적으로 한 다섯 시간에서 한 여섯 시간 자는데 오늘은 한 여덟 시간 정도 잔 것 같고, 아, 머리. 머리가 왜 이렇게 됐는지는 아마 그 영상이 먼저 올라가면은 알 수도 있고 영상이 안 올라가면은 모를 수도 있는데, 아무튼 어, 영상이 올라갔으면은 그 영상 보시면 돼요. 예. 아, 여기는 뭐랄까 취미생활 할 데가 없어요. 취미생활 할 데가 없어서 일지 분동, 일지 분동, 오로지 이런 세 가지 이렇게 일 년 내내 했었고, 극한다고 해서 매일 열심히 했던 건 아니야. 저도 이 인간이기 때문에 매일 열심히는 안 되더라고. 근데 정말로 일, 집, 분동, 일, 집, 분동 이거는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저는 항상 이런 운동하는 그런 영상을 올리면은 뭐 역시 미국 가니까 달라졌네 약간 이런 의심적인 그런 댓글들, 아니면은 뭐 또 조금이라도 좋아지면 또 약물했네. 제가 또 운동한 지도 오래됐잖아요. 아직까지도 난 그런 악플이 달린다는 건 보면은 음, 음, 잘 모르겠어. 지금 만약에 약물을 몰래 사용을 하고 또 운동을 한다고 하면 지금 이 시점에서 유튜브를 하면 큰일 나요. 시청자분들이 더 잘 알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유튜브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약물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안 한다 하고 운동을 하게 되면 나중에 그 다가오는 대가, 그거를 감수를 하고 그렇게 할까? 차라리 만약에 약물을 한다 그러면은 오픈을 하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그렇게 생각을 해요. 만약에 약물을 한다 그러면. 그리고 약물을 한다고 하면 왜 이러고 있을까? 나 이게 참 웃겨요. 만약에 약물을 한다 그러면은 왜 이러고 있을까? 유튜브도 안 해, 자주 안 해, 대회도 안 나가, 누구한테 뭐 보여주는 시, 시기도 아니야. 왜 이러고 있는지를 모르겠어. 내가 만약에 약물을 한다 그러면은 뭔가 그 결심을 하고 대회를 나가겠지. 뭔가 업적을 만들려고 제가 하겠죠. 그런 이유 아닌 이상은 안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기 온 지도 거의 일 년이 다 돼갑니다. 한 달 가량 남았는데 지금 십일월 달이니까 거의 지금 십일월 말쯤이니까 거의 일 년이 다 돼가요. 여기 온 지도. 제가 아침 뭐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여덟 시쯤에 이렇게 먹는데 오늘은 쉬는 날이라 시간이 한 열 시 반 정도 됐어요. 그래서 아침은 좀 일찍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가기 전에. 그래서 오늘은 쉬는 날이기 때문에 원래 치팅 데이 <laughs> 계속 강조를 하는데 아 너무 먹고 싶어서 치팅 데이니까. 근데 먹을 수도 있어, 치팅 데이라. 아무튼 아침에는 이렇게 먹는다. 원래는 제가 아침에 달걀을 세 개를 먹어요. 근데 원래는 프라이해서 먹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먹지 않고 삶아서 먹어요. 항상 이렇게 달걀 삶아 놓고, 그 다음에 항상 저녁에는 스테이크 이렇게 꺼내놨죠. 항상 저녁에는 스테이크 먹고, 그 다음에 점심때는 닭가슴살 먹는데 지금은 이렇게 하나잖아. 원래는 오늘 안 먹으니까 준비를 안 한 거야. 항상 이렇게 하나씩 준비를 해놔요. 냉동 이거를 녹여서 잘라서 이렇게 집어넣어. 항상 이렇게 먹어. 달걀도 많이 사왔죠. 여기가 달걀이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항상 달걀이 있을 때는 이렇게 사와야 돼. 달걀 이렇게 달걀 이렇게 세 개. 그 다음에 베이글 하나, 베이글 하나, 요구르트 요구르트 거의 오십 그램, 블루베리, 아몬드 한 주먹 정도. 그 다음 보충제. 그래서 아침에는 이렇게 간단히 먹어요. 이렇게 달걀, 베이글, 견과류, 그 다음에 요구르트, 블루베리 이렇게요.
이렇게 먹으면 되게 포만감도 없고 되게 깔끔해요. 아침에. 원래 제가 아침밥을, 원래는 한국에 있을 때는 아침밥을 안 챙겨 먹었는데 여기 와서 때부터는 항상 이렇게 챙겨 먹고 있어요. 진짜 거의 일 년이 다 돼가잖아요. 진짜 거의 매일 이렇게 먹어요. 진짜 한 번도 빠져 먹었던 적이 없어. 원래는 달걀 후라이를 해 먹다가 이제 달걀 삶아서 먹는 거는 칠월 달인가 아마 그때부터일 거예요. 유월 달인가 칠월 달인가 그때부터 삶아서 먹기 시작을 했고, 나는 달걀이 참 좋더라고요. 달걀이 달걀이 엄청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달걀이. 그리고 제가 느꼈는 건데 음식도 꾸준히 먹지를 않으면은 안 좋아지더라고. 항상 항상 똑같이 챙겨 먹어요. 이게 근데 그게 뭐 하루 이틀은 챙겨 먹을 수 있는데 일주일 내내 이렇게 간다는 거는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만큼 인내심이 필요해요. 식단 먹는 것도 지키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은 잘 지켜지질 않으면은 항상 몸이 다르더라고. 항상 저는 똑같이, 똑같이 먹으니까 항상 그날 그날 소변 대변이 나와요. 똑같아요. 항상 똑같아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먹다가 갑자기 일반식을 먹잖아요. 그러면은 흐트러져. 흐트러져요. 그 하나 때문에 흐트러지더라고. 그래서 항상 식단도 체결하게 똑같이 먹어야 돼. 희한하죠. 결론은 쉬운 게 아니에요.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 진짜 인내심 가지고 하셔야 돼. 근데 저는 진짜로 일 년, 거의 일 년 돼, 거의 일 년 다 되게 되면은 다 되어, 되어 가지만은 진짜 매일 이렇게 먹고 <laughs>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알아. 근데 달걀은 그날 보고 두 개 먹을 때도 있고 세 개 먹을 때도 있고 그래요. 그리고 저는 아침에 여기가 엄청 건조해요. 지금 보면 지금 코가 맹맹거리죠. 아침에 일어나면 코가 이렇게 다 막혀 있어요. 코가. 그리고 코가 다 헐어 있고 되게 건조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것도 다 부러져 가지고 이것도 오래 썼다. 이것도 한 이 년 썼나? 그리고 베이글에는 피넛 버터를 발라먹고 있고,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보니까 진짜 운동은 딴 게 없더라고요. 첫 번째는 잘 먹어야 돼요. 정말 잘 챙겨 먹어야 돼요. 그래야지 몸이 변화가 있어. 근데 잘 챙겨 먹지 않고 운동을 하면은 그냥 그 제자리 걸음이야. 진짜 그 제자리 걸음이에요. 선명도는 더 좋아질 수는 있겠지. 수분 조절하고 식단 조절하면은. 근데 그 크기라는 거는 그렇게 변화가 되, 되지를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잘 먹어줘야지만이 그만큼 근육, 근육량도 붙기 때문에 잘 먹어야 돼요. 원래 제가 처음에 몸에 발전이 있으려고 하면은 bulk up이라고 하죠. bulk up 자체가 뭐냐, 많이 챙겨 먹고 이제 근육량을 늘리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원하지는 않아서. 왜? 저는 자신이 없어요. 자신이 없어. 그러면은 지금 먹고 있는 식단을 두 배 이상을 먹어야 된다는 건데, 처음에는 좋지, 막 많이 먹으니까. 근데 그게 제가 봤을 때 저는 일주일도 못 갈 거야. 그리고 안 해봤지만은 bulk up 자체가 그만큼 챙겨 먹으면은 그만큼 양의 운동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안 해봤지만은 아 그렇게 못해 나. 어, 절대 못해요. 그래서 저는 도, 도전조차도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정말 대회를 나가고 뭔가 인플루언서의 뭐 중동적인 그런 영상을 막 제작을 한다 그러면은 할 것 같은데, 아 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렇게는.
그리고 제가 운동도 하고 있지만 운동을 막 그렇게 강도 있게 하, 하고 있지는 않아요. 예, 그냥 딱 그 시간에 딱 그 운동? 근데 또 뭔 이유를 생겨가지고 뭐 대회를 나간다 그러면은 일 년 잡고 할 것 같은데 그 이상 안 이상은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은 이렇게 챙겨 먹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침에.
食べるようになってか らその気持 ちは分かりだした。
이런 배경은 많이 쓰더라.
けど。
띠링.
지금 시간은 두 시. 원래 점심시간에 한 시에 제가 이제 두 번째 식사를 하는데 그때는 탄수화물 원래는 이백 그램 먹다가 지금은 백오십 그램 먹어요. 이백 그램 먹을 때도 있고 백오십 그램 먹을 때도 있고. 그리고 닭가슴살 이백 그램, 야채 조금, 그 다음에 아몬드, 견과류 이렇게 점심 때 먹고 있고, 방금 전에 또 형이 와가지고 볶음, 볶음밥을 해줬어요. 그래서 같이 볶음밥 먹고, 말씀드렸다시피 치팅데이는 그냥 먹고 싶은 거 먹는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볶음밥 먹고, 원래는 또 운동을 저는 예전부터도 칠 일 내내 했던 거를 아시는 분은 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와서도 거의 칠 일 운동을 하고 있고, 정말로 힘들 때는 안 해요. 그러니까 칠 일을 하는데 안 할 때도 있다. 근데 칠 일을 생각하면은 거의 매일 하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거의 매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일요일은 몸만 풀자라는 느낌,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그리고 중간에 운동하기 전에 꼭 바나나를 먹고 있는데, 바나나는 매일 챙겨 먹는 게 아니라 매일 먹으면 좋긴 해요, 바나나. 근데 너무 비싸. 여기가 여기가 한 묶음으로 된 게 한 다섯 개 달려 있잖아요. 십 불이 넘어. 아, 너무 비싼 거야. 이게 너무 비싸서, 아, 이 바나나는 내가 이게 엄두가 안 나요. 진짜 매일 먹고 싶은데 너무 비싸니까. 아. 유난히 여기만 비싼 거예요. 세, 네 배 정도 하니까. 그래서 그 비싼 감을 받는 것 같아요. 가끔 가다가 사 먹을 때 이렇게 먹고 있고, 없으면 안 먹고. 근데 매일 먹으면 좋아요, 바나나. 안 먹고 운동하고 밥 먹고. 음. 그리고 여기는 웨이트 하는 룸인데, 그러니까 요즘에는 웨이트랑 맨몸 운동이랑 섞어서 같이 하고 있어요. 여기는 웨이트 할 때 이렇게 해서 하고, 맨몸 운동 할 때는 제 방에 이렇게 턱걸이, 제가 맨몸 운동하고 있고, 이렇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체 운동은 뭐 하세요 하는데 딱 한 가지밖에 아니에요. 스쿼트. 스쿼트만 하고 있고, 스쿼트, 예, 스쿼트만 하고 있어요. 하체는 막 그렇게 제가 깊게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하체는 막 그렇게 깊게는 하지 않고 스쿼트 정도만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제가 맨몸 운동이 안 되더라고. 모르겠어. 뭔가 이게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방에서 하는 게 습관이 됐다 보니까, 그래서 항상 턱걸이, 딥스, 파이크 푸시업은 방에서 하고 있고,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맨몸 운동 이렇게 턱걸이, 딥스, 파이크 푸시업 이렇게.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일요일 같은 날에는 쉴 때도 있고 안 쉴 때도 있고, 근데 그게 거의 쉬는 날이 거의 없을 거예요. 예, 거의 없어. 그렇게 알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갑시다. 가볍게.
몸무게를 궁금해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근데 몸무게 같은 경우에는 더 올라가고 더 내려가진 않아요. 왜냐하면 항상 똑같이 먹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이 먹게 되면 더 올라가겠지만은 지금은 거의 매일 비슷하게 챙겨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몸무게가 그렇게 큰 변동은 없어요. 똑같아요. 거의 비슷해요, 재면은. 그리고 중간에 심심할 때마다 지금은 다 먹고 거의 없는데 이런 바 같은 종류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하나씩 먹고 있고 이렇게요. 이거 아니네. 이런 바 같은 종류 지금은 다 먹어서 없어요. 또 사와야 돼. 이런 바 같은 거 단백질량이 막 십 그램, 십이 그램 들어간 거 있거든요. 그런 거 하나씩 먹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식단을 하다 보면 막 그런 게 안 땡겨요. 막 밤에 까자 가끔은 진짜 땡길 때가 있는데 거의 안 땡겨. 그러니까 식단이 정말 중요한 게 늘 한결같이 이렇게 먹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게 생각이 안 나. 진짜 그런 게 생각이 안 돼. 그러니까 그게 습관이 되면, 습관이 될 때까지 계속 그렇게 먹어야 돼. 근데 그 습관이 될 때까지는 정말로 많이 땡기죠. 예, 근데 식단이 습관이 되게 되면 진짜 막 야식 같은 거 전혀 안 땡겨요. 생각도 나지도 않고 바로 앞에서도 안 먹게 돼요, 진짜. 그러니까 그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습관을 습관을 될 때까지 계속 버티고 버티고 버텨야 돼. 예, 못 버티면 끝나는 거야. 끝나는 거예요. 예. 아무튼 원래는 이렇게 운동 끝나고 보충제 한 잔 마시고 밥을 먹는데 지금 시간이 너무 길어. 원래는 너는 쉬는 날이라 나도 이게 두수가 너무 없는데 너무 얘기가 할 게 없다 보니까 낮잠을 자야 되나, 또 낮잠을 자게 되면 또 밤에 또 잠이 안 오거든. 방 청소 좀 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따가 닭가슴살 손질 좀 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스테이크 먹는 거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 일단은 저는 좀 청소하고 좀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어디다? 알래스카에 위치한 북극동네 카추비입니다. 예. 바깥에 이래요 지금.
Your that pretty domain will sky wide away.
추워요. 못 나가.
This in our Christmas day and night.
White rice. Cuckoo starts cooking.
그리고 내일 먹을 거 닭가슴살을 놓고, 여기는 익혀있는 닭가슴살을 안 팔아가지고 닭가슴살 구입해서 잘려서 구워 먹어야 돼요. 그게 좀 번거롭긴 하긴 한데, 근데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면은 근데 그 다음날 잘라서 구워 먹기만 하면 되니까 쉬워요. 그러니까 준비만 잘 돼 있으면 쉬워. 준비만.
How
어, 이 봉지는 씻어야 돼. 안 씻으면은 냄새나.
on a Christmas night, to midnight.
이런 비계 같은 것만 제거해주면 돼요. 이렇게 이백 그램. 아, 그리고 냉동된 거를 하나 꺼내야 돼요. 죽 이렇게 하나 하면 거의 한 이틀 정도 먹거든요. 여기 잘라놓은 거 있죠? 이렇게 닭가슴살 <clears throat> 이렇게요. 여기 또 까닥 또 채워야 돼. 다 먹어가지고 이렇게 항상 닭가슴살을 이렇게 먹고 있고, 닭가슴살이 많을 때는 하루 막 두 끼 이렇게 먹고, 스테이크 있을 때는 이렇게 하루에 닭가슴살 하나, 그 다음에 스테이크 하나 이렇게 먹을 때도 있고, 진짜로 매일 이렇게 먹고 있어요. 매일 내가 직접 다 손보고 손질하고 밥하고 매일 이렇게 먹고 있기 때문에 거의 안 사 먹어요. 그리고 치팅 데이 일요일 같은 날에는 제가 이제 사 먹는데 그날 말고는 진짜 안 사 먹어요. 진짜 안 사 먹습니다. 그냥 제가 집에서 이렇게 다 해 먹어요. 근데 이게 쉬운 건 아니다. 정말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똑같이 한다는 게 참 쉬운 게 아니잖아. 뭐 일주일 정도까지만 한다. 아, 일주일만 참으면 되니까. 근데 이게 삼백육십오 일 동안 계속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면은 미쳐버리지. 근데 이렇게 습관을 기르면 쉬워요. 지금은 너무 쉬워요. 예, 너무 재밌고 이런 과정이. 스테이크랑 밥이랑 야채랑 좀 이렇게 해서, 야채도 브로콜리, 당근, 채소 같은 거 엄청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 요거 괜찮더라고. 이 코스트코에 팔아요. 요거 한 주먹 정도 해서 이렇게 먹어요. 이건 아까 점심 때 형이 와가지고 같이 볶음밥 먹고, 원래는 점심 때는 제가 닭가슴살이랑 밥이랑 이렇게 먹는데, 얘는 또 손이 엄청 커가지고 양을 또 엄청 많이 해요. 그리고 엄청 볶음밥을 엄청 잘합니다. 정말 맛있어요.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안 먹을 수 없게 만드는 그런 맛입니다. 정말 맛있어요. 주거랑 김치찌개를 굉장히 잘하는데, 김치찌개도 돼지고기를 엄청 많이 넣어요. 김치보다 더 많이 넣어. 저도 그 김치찌개 돼지고기 많이 들어간 거 좋아하거든요. 엄청 맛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김치찌개를 잘 안 해주더라고요. 어, 김치가 없어서 그런가. <laughs> 아, 저는 좀 쉬었다가 저녁에 그 스테이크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어, 그리고 오래간만에 날라 <laughs> 날라 저 잔다. 날라 보여드릴게요. 자네요. 날라! 날라! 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 안녕해야지, 안녕. 응? 오랜만에 보네. 응? 오랜만에 봐요. 날라. 처음에 왔을 때는 엄청 나를 피해 다녔는데 그래도 거의 한 일 년 동안 있으면서 많이 친해졌죠. 예. 맞지? 그래, 랄라 날라 날라. 움직이지 않아, 움직이질 않아, 움직이질 않아요. 예. 자, 날라. 아, 제발 가. 그, 괴롭히지 말고 제발. 눈 봐. 아, 내일 또 먹을 거 다 잘라놓은 거거든요. 내일 아침 내일 또 먹을 거 하나 꺼내놓고. 자, 이게 마지막 끼입니다. 항상 저녁에 운동 끝나고 이렇게 스테이크랑 밥 백오십 그램, 야채, 아몬드 이렇게. 가끔 밥은 이백 그램 먹을 때도 있고 백오십 그램 먹을 때도 있고, 항상 근데 스테이크는 무조건 이백 그램 이렇게 먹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 따라 슬라차를 좀 뿌려 먹고 있는데 매번 같은 걸 먹으면은 질려요. 정말 질려가지고 안 넘어가. 그럴 때는 슬라차를 뿌려서 먹어. 그래도 그나마 넘어갑니다. 이 뿌려서 먹으면. 점심 때 제가 닭가슴살을 안 먹었는데 점심 때는 닭가슴살이랑 밥이랑 야채랑 그 다음에 아몬드 이렇게 먹고 있고, 진짜 매일 이렇게 챙겨 먹고 있습니다. 진짜로 딱 하루 치팅 데이 일요일 그날에는 햄버거, 뭐 피자, 중식 뭐 골고루 다 먹을 때도 있고, 치팅 데이 때는 식당 거의 안 합니다. 쉬는 날에는 루틴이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좀 두서가 좀 많이 이렇게 좀 안 잡혔는데, 항상 일과 때는 항상 그 루틴이 똑같아요. 일과 때는 루틴이 똑같아가지고 그 시간에 꼭 먹어요. 그리고 또 영상이라는 게 어떻게 찍으면은 또 몸이 이쁘게 나오고, 또 어떻게 안 찍으면은 몸이 이쁘게 나오고 그렇지 않은 또 조명빨도 있어. 그것도 있고. 저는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색깔 빨이라고 해야 되나? 얼굴 찍을 때 잘 나오는 사람 있고 못 나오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저는 얼굴이 영상으로 찍으면 잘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실제로 보잖아요. 되게 막 그래. 야, 확실히 실제로 보는 거랑 영상으로 보는 거 완전히 다르다고. 진짜 영상빨을 안 받는 것 같다고 얼굴이. 진짜 그런 말 정말 많이 들은 거. 제가 봐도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제 생각에는 몸은 잘 받아요. 영상을 찍으면은 몸이 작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잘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몸이 좀 좋아 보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영상으로 봤을 때는 막 몸이 좋아 보이잖아요. 어, 영상 빨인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그런 것도 없지는 않나라고 생각해. 근데 중요한 거는 진짜 매일 이렇게 꾸준히 똑같이 챙겨 먹고 똑같이 운동하고 있고 이렇게 살고 있어요. 그거 하나만큼은 거짓말 못해요. 진짜로 어떻게 보면 고립된 삶이잖아요. 절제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엄청 많아지고, 그리고 내가 정해져 있는 루틴을 항상 지키면서 살아가야 되는 게 저의 생활이고 습관이고, 그 다음에 제가 앞으로 쭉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막 무작정 막 하는 게 아니라 앞날을 생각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내가 이것도 못하면은 나중에 뭐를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은 해야지 이렇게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잖아. 이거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에요. 내 자신을 위해서 제가 하는 거지, 누가 시켜서 한다 그러면 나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하는 거기 때문에. 다들 궁금해 하시는데 저는 항상 이렇게 챙겨 먹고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네 끼를 챙겨 먹었다가 지금은 이렇게 세 끼에서 거의 네 끼 챙겨 먹고 있는데 많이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여기서 이제 salmon을 추가했죠. 연어, 연어구이 있잖아요. 연어구이 먹다가 감기가 제가 여기 와가지고 네 번 걸렸어요. 독감 네 번. 그리고 그 감기가 막 이, 삼 일 있다가 낫는 게 아니라 최소 한 달 이상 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아프고 또 식단 못하고 또 운동 못하고 이게 막 번갈아 가면서 막 진짜 순환이 되게 많았어요. 진짜로 막 고비가 엄청 많았고, 운동을 또 다시 시작했던 때가 유월 달에부터 제가 운동을 다시 시작하면서 그때 또 다시 식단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했던 저로서 내가 계획했던 만큼이 이게 안 만들어져. 무슨 변수가 생겨도 뭐 변수가 생겨. 그거를 항상 극복하려고 했었고, 지금 또 막 코가 막 막히고 목이 굉장히 아파요. 그런데도 이거를 또 내가 놓아버리면 또 안 할까봐. 이천이십오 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촬영하는 순간부터 거의 한 달 조금 더 남았는데 다들 이천이십오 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행복한 네, 마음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 제가 또 웨이트를 한다고 했잖아요. 무슨 웨이트를 하고 있는지도 제가 또 보여줄 수 있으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하지만 운동은 영상은 제가 안 올리지만은 그래도 운동은 꾸준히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예. 꾸준함은 배신하지 않는다. 예, 그거를 워낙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천 모르겠네. 올릴 수 있으면 올릴 수도, 있, 올릴 수도 있고 못 올리면은 이천이십육 년도에 <laughs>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고 다들 Happy New Year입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날라가 인사해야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